박건우 씨.
어? 뭐야, 아저씨 저 알아요?
잘 알지. 뉴스에서 봤는걸. 출소하자마자 술이라니 자네도 참.
이제 새 사람 될 거니까 시비 걸지 말고 그냥 가세요.
새 사람도 돈이 있어야 가능한 거 아닌가?
그래서 돈 좀 주시게요?
이 철가방만 내 딸에게 전해주면 1,000만 원을 주지.
뭐? 1,000만 원? 그 안에 든 게 뭔데요?
별거 아니야. 참치 통조림이네.
참치 통조림?
어때?
이거 뭐 불법적인 약물 들어있고 그런 거 아니에요?
난 그런 물건 다루는 사람이 아니네.
그 따님을 어디 가면 만날 수 있는 건데요?
곧 버스가 한 대 올 거야. 그 버스를 타면 만날 수 있을 걸세. 해보겠나?
돈부터 주세요. 어? 진짜 1,000만 원이네? 이 버스예요? 안에 아무도 안 탄 거 같은데.
타면 만날 수 있을 거야.
알겠습니다. 까짓 거. 속는 셈 치고 해볼게요.
부탁하네.
에휴, 참치면 어떻고 뭐면 어때? 돈 생겼으면 된 거지.
정신이 들어요?
뭐야, 내가 얼마나 잔 거지? 버스는 또 왜 이래? 여긴 어디죠?
이곳은 2045년 대한민국이에요.
네? 2045년? 그럴 리가, 나는 분명...
치, 끈질긴 놈들.
저건 또 뭐야?
숙여요, 빨리!
<laughs>
이제 됐어요.
이게 대체 뭔 일이야? 어? 참치!
한 발 늦었어요. 제가 도착했을 땐 이미 누군가 훔쳐간 뒤였거든요. 식량이 모두 사라져서 큰일인데. 여긴 위험하니 우선 자리부터 옮기죠. 따라오세요.
설명해주세요. 뭐가 어떻게 된 건지. 난 그냥 어떤 아저씨 부탁을 받고 버스를 탔을 뿐인데 어떻게 내가 2045년에 와 있는 거냐고요.
그 버스가 이 세계로 올 수 있는 유일한 통로였으니까요.
그러니까 날 왜 여기로?
저희 아버지 부탁받고 왔다고 하지 않았나요?
그럼 당신이... 뭐야, 그러니까 그 아저씨가 배송을 부탁했던 곳이 20년 뒤의 세상? 말도 안 돼. <laughs>
들어오세요.
아까 그 버스 안에서 본 괴물은 뭐죠?
10년 전, 그러니까 2035년쯤 갑자기 출몰한 좀비 바이러스로 인해 전세계 인구 대부분이 죽거나 감염됐고 그 감염된 존재들로 인해 이곳은 지옥으로 변했답니다. 살아남은 소수의 사람들은 서로의 식량을 빼앗거나 훔치고 있는 상황이죠.
그래서 당신 아버지가 당신에게 음식을 보내준 거였군요. 보관기간이 긴 통조림을.
맞아요. 전부 도둑 맞긴 했지만.
어쨌든 여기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없는 것 같으니까 빨리 살던 곳으로 돌려보내주세요.
지금은 안 돼요. 놈들이 당신의 냄새를 맡아서 이 주변을 돌아다니고 있거든요. 당분간은 여기 있는 게 안전할 거예요.
아니, 이 그지 같은 곳에 얼마나 더 있으라고요?
방법이 없잖아요. 피곤할 테니 쉬고 계세요.
어디 가시게요, 나 혼자 두고.
아까 그 버스 주변 좀 조사할 게 있어서요. 금방 돌아올 테니까 절대 밖으로 나가지 마세요. 아, 그리고 저 외엔 누구에게도 문을 열어줘선 안 됩니다.
무슨 말인지 하나도 못 알아듣겠네. 에이, 버스를 타는 게 아니었는데.
이봐, 아직 살아있지? 그 여자 믿으면 안 돼. 넌 속고 있는 거라고!
뭐?
빨리 문 열고 나와. 거기다가 당신 죽어!
넌 누군데?
너처럼 그 여자한테 속아서 인생 망한 사람. 시간 없어. 빨리 나와. 야, 뭐해?
역시 사람이었군요. 근데 날 어떻게 알고...
신선한 사람 고기가 얼마만이지?
아무한테도 문 열어주지 말라는 말 잊었나요?
저놈들이 말을 할 수 있다는 사실도 알려줬어야죠.
러너 상태예요. 아직 의식이 남아있는 감염 초기 단계죠.
단계별로 진화하는 방식이었구나. 바깥 상황은 어때요? 저 오늘 안에 돌아갈 수는 있을까요?
그건 안 될 것 같아요.
왜요?
저도 한 달 동안 아무것도 먹지 못했거든요. 미안하지만 이제 남은 식량은 당신뿐이에요.
이러지 마세요. 내가 돌아가면 또 먹을 거 가득 싣고 다시 올게요. 아니면 나랑 같이 가는 건 어때요? 그게 좋겠다. 돌아가기만 하면 뭐 피자, 햄버거, 돈가스.
그럴 수가 없어요. 나도 감염자거든요.
안 돼! 살려줘! 살려줘!